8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구약성경 나훔서를 봅니다. 나훔서 1298면입니다. 소선지서 중에 하나인 나훔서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있는데 요나서는 앞에 주셨던 말씀이고 나훔서는 훨씬 더 세월이 많이 지난 그 뒤에 이제 주셨던 말씀인데요. 1장 1절부터 오늘 1장 이 전체 15절인데 좀 길죠. 그래서 오늘 7절까지 보고 우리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어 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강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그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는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 나훔서는 아시리아의 니느웨를 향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니느웨는 아시리아의 수도이고 그래서 아시리아를 상징합니다. 나훔서를 보면 용서에 대한 메시지는 거의 발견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심판에 대한 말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따라서 나훔서는 현대 기독교인들이 그다지 반기지 않는 성경책입니다. 오늘 나훔서는 기독교인들에게 거의 잊혀진 바가 되었습니다. 자비와 긍휼과 용서만 선호하는 현대 교회는 이 나훔서가 당혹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선지자 나훔은 유다를 잔인하게 지배하며 괴롭히던 아시리아의 멸망을 예언함으로써 머지않아 구원과 자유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할 것을 선언합니다. 그러나 이 나훔의 메시지는 유다 역사의 한순간뿐만 아니라 시간과 장소를 초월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악한 세력은 망한다는, 그리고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약자들을 짓밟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심판할 것이라고 경고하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더디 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이 임하는 날 무엇을 믿고 의지하며 신뢰하는가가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나훔서는 아시리아, 바벨론, 그리스, 로마 제국을 비롯해서 현대 역사에 등장하는 나치 독일, 공산당 등 어떤 세력이든 하나님 백성의 자유를 구속하고 그들을 핍박하는 모든 민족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는 악의 세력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아시리아가 순간에 멸망한 것처럼 악한 세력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는 경고가 바로 나훔의 메시지입니다. 이상은 나훔의 서론이었습니다. 자, 오늘 1장 두 대지로 나눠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의 보복입니다. 하나님의 보복. 나훔서는 충격적인 선언으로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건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2절 말씀에 그 표현이 무려 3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는 진노를 품으시며. 한 문장에서 같은 단어가 3번이나 사용된 것은 최상의 의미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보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복은 시기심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는 것은 그의 백성을 넘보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시기하며 질투하신다는 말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므로 남편 여호와 하나님은 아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 무엇도 용납하지 않은 시기심을 보여주십니다. 나훔서는 그래서 하나님을 진노하는 남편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시기를 따른 분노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고 시기하는 것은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분노와 시기는 사랑의 다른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고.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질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아내가 다른 대상을 좋아하면 질투합니다. 저는 저의 성도님들이 다른 대상을 좋아하면 질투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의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저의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마음이 관대한 사람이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해도 질투를 느끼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그 말은 거짓말입니다. 사랑은 질투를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랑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백성들이 불의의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가해자들을 벌하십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시내산에서 맺으신 언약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나훔서는 아시리아의 멸망을 암시할 뿐 아니라 그들에게 속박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큰 위로와 소망의 근거가 됩니다. 아시리아의 이 포악함이 하나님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원수들의 핍박이 하나님의 사역을 촉구한다는 것은 고난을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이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때가 차면 고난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자로 찾아오실 것입니다. 마치 이집트의 폭력이 출애굽의 구원의 시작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고난 가운데 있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고 반드시 갚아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훔은 여호와 하나님을 진노의 하나님으로 묘사하지만 하나님의 분노는 시도 때도 없이 폭발하는 게 아닙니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 수시로 화를 내는 그런 우리와 같은 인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악인들을 향한 것이며 그것도 오랜 인내 후에 참고 참고 참으시고 가장 적절한 시기에 폭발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면 지체 없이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을 만큼 참으시다 심판하는 것이기에 그 시간에 주저하다가는 재앙을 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3절 상반절을 보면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고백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들을 살펴보면 그 뒤에 무한한 사랑이라는 표현이 뒤를 잇습니다. 그런데 나훔서에는 사랑, 용서라는 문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나훔서의 독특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훔이 이렇게 기록한 것은 원수들의 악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기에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도 견디다 못해 악을 심판하기 위해 개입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사실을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요, 고통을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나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 중에는 그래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고, 그 하나님이 계셔도 무능한 것이 아니냐고 조롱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 자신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기다림은 알지 못하고 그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고 교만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의 이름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참으십니다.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은 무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죄악 가운데 있는 이들은 빨리 일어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바로 잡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이어지는 3절부터 6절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만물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거듭 강조합니다. 고대 사람들이 흔히 신으로 생각했던 회오리 바람, 폭풍은 하나님이 다니시는 길에 불과합니다. 구름은 그분의 발 밑에 깔려있는 먼지에 불과합니다. 3절 중반절 말씀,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하나님의 어떤 분이라는 것을 3절에서 묘사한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역으로 그의 초점을 옮깁니다. 4절에서 6절이 그 내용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과거의 기적들과 현재의 일을 섞고 있습니다. 4절에 바다를 꾸짖어 말리시며 라는 이 말씀은 출애굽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창조의 질서도 그때나 지금이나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강과 바다는 물을 담기 위하여 창조된 것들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면 바다와 강은 곧 말라버립니다. 4절 말씀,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이 말씀은 니느웨에겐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니느웨는 두 개의 큰 강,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강 사이에 위치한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이 강들을 마르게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강에 의존해 존립하던 도시이기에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게 됩니다. 그리고 강을 방어벽으로 삼아 존재하던 도시이기에 적들에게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될 겁니다. 굶어서 죽고 적에게 칼을 맞아 죽게 되는 겁니다. 축복이 한순간에 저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바산, 갈멜, 레바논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의 상징으로 종종 묘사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기름진 땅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즉 이곳은 가나안에서 가뭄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두려운 임재 앞에 이 땅들은 순식간에 메마르고 식물은 죽어갑니다. 본문에서 바산, 갈멜, 레바논은 일종의 제유법입니다. 이 단어들은 온 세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어서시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분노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감히 설 수 있겠습니까? 6절 말씀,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이 수사학적인 표현은 당연한 사실을 더욱 강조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분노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리 단단한 반석이라도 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방황하고 있는 이들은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품 안으로 더 깊이 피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견딜 수 있는 곳은 오직 한 군데 하나님의 품 안이기 때문입니다. 7절 말씀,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멘. 여호와 앞에 그 무엇도 설 수 없다, 버틸 수 없다는 사실이 2020년대에는 해당하지 않을까요? 과학기술 문명이 극도로 발전한 현대에는 통하지 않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정도만 장마가 오니까 견디지를 못합니다.
이 세상 무엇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의 질서를 꽉 쥐고 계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지, 하나님이 만약에 손가락 하나만 놓으셔도 온 세상은 깨어지고 흔들리게 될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그래도 성도들이 나훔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코로나 이전이었다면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까? 여러분, 제가 이 본문을 의도적으로 선택한 게 아니고 날마다 주기로 큐티책의 순서를 따라 그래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을 전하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8월 이제 남아있는 며칠간 나훔서를 보게 될 텐데, 정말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그래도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에 이 말씀이 들려오는 것은 아닌지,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빨리 일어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훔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니느웨의 악을 보고 견디다 견디다 기다리다 기다리다 하나님 결국은 이 니느웨 아시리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악한 세력은 반드시 멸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혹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악을 향하여 걸어가는 이들이 있다면 빨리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안에 거하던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눈물과 질고와 아픔을 겪어야 했던 성도들에게는 오늘 말씀이 위로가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끝까지 믿음의 경주 아버지 하나님 흐트러지지 않고 달려갈 수 있도록 오늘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태풍 이 땅에 큰 피해가 되지 않도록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